지금 여러분이 앉아 계신 이곳은 이별의 기차역, 이별역, 이별역입니다. 잠시 후 이 열차는 이별역을 출발하여 멀리, 아주 멀리 떠날 예정입니다. 이 열차에 실을 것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이 열차는 초소형, 초경량으로 제작된 열차로서 아무리 미워도 사람은 태우실 수가 없습니다. 이 열차에 실을 수 있는 것들은 후회, 아쉬움, 미련 이런 것들입니다. 사실 저는 일주일이나 2주일 정도 한 번씩은 제 게으름을 실어서 보내고는 했는데요. 아휴, 제가 요즘에는 정신이 없어갖고 제 게으름을 돌볼 시간조차 없었습니다. 저도 이번에는 제 게으름을 띄어서 여기에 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일단 내 몸 구석구석 살펴봐야 됩니다. 내 몸 구석구석 내 게으름이 어디에 쌓여 있는지 나도 모르는 곳에 숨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제 게으름이 여기에 숨어 있었습니다. 예, 저는 게으름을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스스로 띄어내야 되는데요. 좀 많이 묵었던 것 같습니다. 떼어냈습니다. 네, 이것이 저의 게으름입니다. 네, 이 게으름을 상자에 잘 넣어야 됩니다. 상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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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상자가 있습니다. 상자 뚜껑을 열었고요. 예, 제 게으름을 상자 안에 잘 던졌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손을 잘 들어 올려서 네, 몸 구석구석 한번 살펴보세요. 네, 뭔가가 발견될 수 있습니다. 네, 뭔가가 어깨에서 뭔가를 발견하신 것 같은데요. 네, 그 어깨를 보시면 바로 예, 거기에 뭔가가 발견된 것 같은데 그거 한번 띄워보시겠어요? 네. 아우, 많이 많이 묵었던 것 같습니다. 좀 힘들어하는데요. 여러분 좀 도와주셔야 되겠습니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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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뛰어냈습니다. 예! 아, 성공하셨습니다. 네, 잠시만요. 그 촉감이 어떤가요?
말랑말랑해요.
말랑말랑해요. 아, 네네네. 네, 저한테 던져주십시오. 오! 예. 아, 예. 아, 이 말랑말랑 어깨에, 예, 어깨에 붙어있던 이 말랑말랑. 이게 뭘까요? 이름을 붙여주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스트레스.
아, 스트레스. 아, 스트레스 말랑한데 조금 무거웠던 것 같습니다. 아, 예, 이 스트레스. 아이고, 무거워. 이 스트레스도, 자, 예, 상자에 넣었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얼른 손을 대서 한번 찾아보십시오. 어딘가에 뭔가 입에서 꺼내시는 것 같은, 입에 있었나요? 뭔가 찾으셨나요? 예, 한번 빼보십시오. 스스로 하셔야 됩니다. 제가 도와드릴 수가 없어요. 한번 해보십시오. 빼보십시오. 자, 자, 둘, 셋, 자. 오, 예, 예, 예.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습니다. 예, 나오고 있습니다. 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오, 쭉쭉 뽑아내고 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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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다, 오, 해내셨습니다. 상당히 긴데요. 예, 그걸 제가 한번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예, 이게 촉감이 어떤가요?
따가워.
아, 딱딱해요. 따가워요. 아, 아우, 아우, 이런 거를, 아이고, 안에다가, 아, 예. 아, 이걸 뭐라고 이름을 붙여야 되나요? 이런 거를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 따가워. <laughs> 하여간 지금 이름을 붙이기 어렵지만, 아, 제가 오래 들고 있을 수가 없어서 따가워서, 아, 따가워. 예, 아, 예, 괜찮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손을 들어서 한번 잘 살펴보십시오. 아, 머릿속에서 뭔가를 잡아내신 것 같은데? 예, 뽑아보십시오. 꺼내보십시오. 예, 할 수 있습니다. 예, 굉장히, 굉장히 좀 힘이 겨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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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예, 뻔했습니다. 이게 촉감이 어떤가요?
미끄러워요.
아, 미끄러워요. 예, 예. 제가 한번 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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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무게는 무겁나요? 가볍나요?
살짝 액체 괴물 같아요.
예, 액체 괴물. 아, 액체 괴물 같아요. 아, 예, 이런 거를 머릿속에 두고 계셨군요. 예, 이거는 뭐라고 이름을 붙일 수 있을까요?
미련?
미련. 아, 아이고, 이게 잘도 빠져나갈 것 같은데. 네, 미련도 담았습니다. 아, 예. 아, 이쪽에서 많은 분들이 해주셨는데, 자, 이쪽에 한번 볼까요? 자, 손으로 한번 잘 짚어서, 예, 지금 두려움에 떨고 계시면서 손을 밀지 못하고 계신데 괜찮습니다. 네, 아무나, 자, 손, 예. 뭔가 찾으신 것 같은데, 예, 세 번째 줄에 앉으신, 예. 네, 맞습니다. 여기요.
네.
아, 여기, 네. 예, 꺼내 보실 수 있겠어요? 한번 꺼내 보시죠. 용기를 내서. 아, 옆으로 전가가 됐군요. 예, 한번 다시 이제 꺼내 보십시오. 괜찮습니다. 네, 꺼내세요, 꺼내세요. 네네네. 저한테 한번 던져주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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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예, 예. 와, 이걸 뭐라고 이름을 붙여야 될까요? 옆에 분, 옆에 분.
너 거잖아.
원래 갖고 계신 분.
너 거잖아.
뭐라고 이름을 붙일까요?
나.
나. 아, 나를 보내고 싶으신 분. 어쨌든 나는 앉아 계시지만 여기에 또 나가 있으니까 일단 이 나를 보내버리고 싶으시다. 네, 제가 잘 받았습니다. 아이고, 네, 오늘도 여러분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상자를 채워주셨습니다. 아, 시간이 다 된 것 같으니까 일단 상자를 닫고 출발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예, 이 상자를 기차에 압축이 필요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오. 어.
우와.
예, 압축이 완료되었습니다. 이 상자를 기차에 잘 실어줍니다. 네, 그러면 출발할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도움이 또 필요합니다. 다 같이 치, 치, 보, 보, 치, 치, 보, 보, 치, 치, 보, 보, 치, 치, 보, 보. 네, 열차가 출발합니다. 힘내, 힘내, 힘내. 열차 힘내. 네, 열차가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열차가 빠른 속도로 이 역을 지나치고 있습니다.
상자! 상자.
네. 여러분들 힘을 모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열차는 출발했습니다. 멀리. 그런데 얼마나 멀리까지 보내면 좋을까요? 저 북쪽을 넘어서 시베리아 벌판까지? 더 멀리? 저 멀리 달나라까지? 어떤 아이는 이런 아이도 있었어요. 저 우주 더 멀리까지 보내자고. 네, 이 열차는 멀리, 아주 멀리 떠나갑니다. 열차는 멀리, 아주 멀리 떠나갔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방심해선 안 됩니다. 언제 어느 때고 내 허락을 받지도 않은 것들이 몸 구석구석 쌓일 수 있으니까요. 그럴 땐 이걸 기억하십시오. 일단 잘 떼놓는 겁니다. 그리고 모아놨다가 이렇게 이별의 기차역을 만났을 때 또 한번 잘 보내주는 겁니다. 열차가 출발했으므로 이별역은 여기에서 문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별역의 역장, 이역장이었습니다.